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5월 17일 아침 간추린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본 방송 시작 전에 여러분들 늘 언제나 제가 여러분께 송영진방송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송영진방송 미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유용한 방송, 여러분께 좋은 방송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소식 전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오늘은 제가 숙제를 한 가지 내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재명이 자신의 아지트인 성남을 버리고, 아지트 맞죠? 김부선의 추억도 있을 것이고, 또 대장동 게이트, 화천대유, 아우 그 많은 돈 정말 재밌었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고 소고기, 그리고 또 일식집 10인분, 뭐 또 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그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 성남FC 후원금 의혹, 뭐 여러분 그 엄청난 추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을 버리고 인천 계양을 재보궐선거에 나오게 된 게 민주당의 득이 될까요? 실이 될까요? 여러분 댓글창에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숙제 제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10분 안에 모든 내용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폭력 두 번 당했다. 자, 성폭력을 두 번 당했다라고 지금 이 폭로를 한 지금 정의당의 여러분 전 청년 정의당 대표입니다. 이름은 강민진. 예, 여러분들. 근데 이 그 정의당 전 청년 대표가 이 그 신고를 두 번 당했다. 성폭력을 두 번이나 당했다. 이러한 신고를 지도부에서 묵살했다고 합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박완주 의원, 최강욱의 짤짤이 사건, 또 이어진 최강욱의 성폭력, 또 민주당의 그 보좌진들이 지금 계속 성명서를 발표하고 지금 약간 잠잠해졌어요. 지방선거에 뭐 악영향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지 지도부에서 달랬는지 또 더 많은 비위들이 있는 것을 성명을 통해서 발표한다는데 안 하는 거 보면 좀 잠잠해졌습니다. 어찌되었건 더불어민주당이 16일 의원총회를 열어서 성폭력 사건을 일으킨 박완주 의원을 제명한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성폭력 사건이 발생한 이 정의당 말이죠. 당 지도부가 이것을 정의당 내에서도 터졌는데 묵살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소식에 지금 뭐 좀 더 자세한 소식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만은, 이 민주당이나 정의당 이러한 사람들, 이게 진보 좌파라고 하는데, 자, 이 사람들 성비위 문제로 곧 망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이렇게 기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보수하고 진보 좌파하고 약간 다른 점이 뭐냐면, 문제는 이 보수나 이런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이 나오면 좀 조심해요. 그죠? 좀 수면 아래로 가라앉고 막 이러는데, 이 좌파들은 얼마나 그 이중성 뻔뻔한지 말이죠. 내로남불 이 사람들. 이 좌파들은 그냥 막 지르는 것 같아요. 막 170석, 막 180석 이렇게 되니까 자기 보좌진 그 여성분들이 다 자기 어떤 그 뭐 욕구의 대상으로만 여겨지는 건지, 제가 얼마나 그러면은 지금 걸어다니는 그 성폭력 집단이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이게 일시적으로 나오지 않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본물 터지듯 나오고 있는 거죠. 그동안에 더불어민주당의 민낯을, 그 사람들을 지지하며 열광한 저는 지지자들이 참 유감스럽다는 생각을 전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소식 전하겠습니다. 이 지방선거 소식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이 현재 10대 7로 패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당이 10대 7로 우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하나는 바람이 두 개인데 윤풍, 하나는 박완주의 후폭풍. 자, 요 두 바람 중에서 어떤 바람이 따라서 누구는 이익이 되고 누구는 또 불이익이 되는 그러한 선거의 양상으로 가지 않았나, 이렇게 여러분 짐작을 해봅니다. 지금 이제 특징적인 것은 영호남에 대한 표심이 완전히 확연하게 갈라졌습니다. 국민의힘당은 지금 승리의 목표를 9곳 정도로 잡고 있고 민주당은 8곳을 잡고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2018년 지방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김정은의 핵위장 평화쇼로 여러분 싹쓸이 93%를 했죠. 어쨌든 간에 이 이번 지방선거의 양상은 윤석열 바람의 윤풍이냐, 박완주의 후폭풍이냐, 또 전통적인 그 민주당의 지지층이 결집할 것이냐, 이렇게 이 세 가지 3대 핵심 요인이 선거의 승패를 가를 거라고 여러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 세부적으로 알아보면 호남이 약 한 4군데 정도, 세종이 호남은 아닌데 어쨌든 세종시에서는 이 박완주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지율 격차가 막 10% 이상 벌어지다가 지금은 0.4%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자, 이렇게 5군데 정도 호남 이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김태흠하고 양승조가 붙은 이것도 지금 거의 비슷한 양상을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가 보면 결국은 아무래도 이제 이 성추행 문제, 뭐 이런 그 민주당의 바람을 잠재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이재명 아니라 이재명 할아버지가 나와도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이 초반이지만 갑자기 듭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지방선거의 양상은 민주당은 호남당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 전멸 가능성, 타 지역에서는 이 전멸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어쨌든 간에 뭐 성비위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아니어도 민주당은 대한민국에서 사라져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이번 지방선거에 국민적 심판이 있길 바랍니다. 자, 눈여겨볼 것 제가 몇 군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각종 여론조사를 종합해 본 결과 경기지사는 김동연, 김은혜 후보가 조사기관에 따라서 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어떨 때는 김은혜, 어떨 때는 김동연 이렇게 진행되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 이 지사는 그 강용석이가 그 유승민에 대한 맞서기 위해서 경기지사 선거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은혜가 강용석이를 얕보지 말고 5에서 10% 정도의 지지율이면 굉장한 표입니다. 그래서 두 분이 단일화를 하는데 저는 어떻게든 간에 국민적 여망을 받아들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종시가 약간 이제 지금 뭐 원래 뭐 15% 20% 차이 나게 세종시에서는 항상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해골이 거의 점유하고 있던 지역 아닙니까? 뭐 충청권은 그 박완주의 성비위 문제로 지금 뭐 0.4%까지 초접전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뭐 제가 이제 뭐 요런 게 전반적인 뭐 초반이긴 합니다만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구도로 나가면은 민주당이 이게 지금 지금 이게 자초한 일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이렇게 지금 양상으로 선거 구도가 가는 거는 민주당이 또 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이나 호남이나 같은 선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것 패배의 길을 자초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뭐 이번 선거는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눈여겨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탄핵 부역자들에 대한 그 민낯, 그것을 제가 여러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유승민계의 그 강경식 국민의힘 경기도당 부위원장입니다. 이 사람을 유승민계인데요. 이 사람이 16일 전격 탈당했습니다. 김동연, 그리고 나서 김동연 더불어민주당 경기지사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이제 그 강 부위원장의 말을 들으면 그 유승민 전 의원이 경기도지사 경선 탈락을 두고 같은 당이라도 권력 눈밖에 나면 동지가 아니라 적이다. 뭐 이러한 그 소외감을 느꼈겠죠. 유승민계는. 유승민계는 당연한 거죠. 유승민계로서는 저는 뭐 유승민이 이거보다 더한 고통을 지속적으로 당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간에 이 강경식, 수원시장 후보였었죠. 이 사람이 이제 팩스로 탈당계를 제출하고 어제 이제 오후 2시에 수원시 김동연 후보 캠프 사무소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뭐 열었다는 그 소식입니다. 아무튼 그 지금 보니까 이 지금 그 뒤끝, 진짜 뒤끝 장렬인 것 같아요. 유승민이나 유승민계들 말이죠. 그죠? 참 사람이 남자답지 못하고 자기가 뭐 경선에서 패하고 이랬으면은 또 경기지사에서도 패했으면은 당당해야죠. 국민적 심판 당연히 받는 거죠. 탄핵의 부역자 주범 아닙니까? 김무성, 유승민과 함께. 그런데 이게 성선과 이런 과정에서 패해놓고 이렇게 뒤끝에서 뒤통수 치는 사람들이 항상 있죠. 그 뒤통수 쳐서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내용 자체가. 이 탄핵 부역자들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우리도 마찬가지 자유우파 국민들은 이 탄핵 부역자들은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소식. 이번에는 균형을 갖기 위해서 한겨레 보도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윤석열이가 5월 18일 기념식에 참석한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보도를 통해서 아셨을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이가 이 국민의힘당을 총동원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 기념식에 통합의 발걸음을 지금 5.18 기념식에 참석하는 걸로 지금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으니까 뭐 호남 공들이기라고 하죠, 우리가. 이 호남 공들이기 하는 거는 뭐 정치인으로서 또 뭐 그건 뭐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과연 윤석열이가 국민의힘당이 뭐 전원 다 갈지 아니면 뭐 시간이 없어서 못 갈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참여율도 궁금한데, 어쨌거나 두 가지 포인트는 임을 위한 행진곡을 윤석열이가 부를 것이냐, 국민의힘 당원들이 부를 것이냐. 두 번째로는 윤석열이가 대선과 경선 과정에서 헌법 전문에 분명히 이 5.18 정신을 수록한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을 언급할지 우리가 정말 엄중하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목에서 보수 우파들한테 제가 질문 하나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보수 우파들은 이 방송을 보시면 꼭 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한동훈이 윤석열이 쭉쭉 빨지 말고, 자, 이렇게 윤석열이가 국민적 합의도 없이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다고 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한동훈이도 어떠한 결격 사유가 굉장히 많은데도 민주당을 셧아웃 시켰다라는, 민주당이 뻘짓, 코미디 짓을 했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한동훈을 쉴드 쳐야 될 한동훈의 도덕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는지 좀 각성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준비한 소식은 훈훈한 소식입니다. 가수 겸 배우 아이유 아시죠? 나이가 29살이라고 하네요. 이제 생일을 맞아서 통큰 기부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한국의 미혼모 가족협회, 아이든 아이빌, 사회복지법인, 그 다음에 창인원 등의 통큰 기부 2억 1천만 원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아이유. 자, 우리가 그래서 아이유를 갓 이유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어떤 신적인 존재 얘기할 때 갓. 네, 그렇죠? 예, 이게 그래서 이 아이유가 통큰 기부를 했다. 이거 저는 아이유가 그런 가수인지 사실 몰랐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아이유는 이거 말고도 매년 기념일마다 자신의 이름과 팬클럽 이름을 합쳐서 이게 아이유에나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이름으로 항상 매년 어려운 이웃을 이렇게 꾸준하게 나눔을 실천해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일 인간적인 모습을 느끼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자기가 있는 것들을 정말 뭐 중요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돈이라는 건 정말 소중한데, 이렇게 자기가 있는 돈을 선뜻 선뜻 내놓으면서 이게 나눔을 갖는 사람들이 가장 훌륭한 사람 같아요. 저한테도 나눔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많은 기부와 나눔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부럽기도 하고, 또 이런 사람들의 어떤 뭐 사고라든가 가치관, 이 정체성들이 굉장히 저는 좋게 느껴지고, 하여튼 마지막 아이유 훈훈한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송영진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